예수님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보면 하나님 나라 비유를 종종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비유에 등장하는 중요한 소재 중에 하나가 씨입니다. 씨. 자, 예를 들면 겨자씨 비유. 자, 씨가 나오죠? 예. 우리가 설교 본문으로 선택한 게 겨자씨 비유예요. 다음 주 이 목사님 겨자씨 비유에 대해 설교를 하실 건데, 겨자씨 비유에도 씨가 나옵니다. 가라지 비유. 가라지 비유에도 씨가 나오죠? 씨를 뿌렸는데 마귀가 와서 이제 가라지를 뿌리게 돼서 이제 씨가 나옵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역시 씨가 나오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본 예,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자라는, 스스로 자라나는 씨의 비유, 이것도 역시 씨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면서 이렇게 씨를 종종 사용하신 이유는 아마 그 씨가 가지고 있는 특성 때문일 겁니다. 씨는 보기에는 매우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생명력이 있죠. 성장에 대한 무한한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땅에 심겨지면 농부의 수고를 통해서 엄청난 결실을 맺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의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제자들에서 계속 진행될 그 하나님의 나라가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열매를 맺게 될 때 그 열매는 무한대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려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비유를 말씀하실 때 이제 씨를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에도 씨가 나옵니다. 자, 요 비유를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스스로 자라는 씨의 비유, 이렇게 말해요. 스스로 자라는 씨의 비유. 자, 개역개정판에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다. 자, 잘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다. 그러니까 농부가 지금 이렇게 씨를 뿌리는 행위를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이제 비유해서 말씀을 한 것처럼 번역을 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제가 읽어드린 현대인의 번역은 어떻게, 현대인의 성경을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밭에 씨를 뿌리는 농부와 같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농부다. 이렇게 조금 더 농부에게 포인트를 둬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씨를 뿌리는 건 농부인데, 농부가 씨를 뿌린다라고 하는 뿌리는 행위와 하나님의 나라를 연결시켰는지, 혹은 그 씨를 뿌리고 있는 농부 자체와 연결시켰는지에 따라서 번역의 차이가 조금 있죠. 개역개정판은 뿌리는 행동에 포인트를 뒀고, 현대인의 성경은 농부의 포인트를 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한번 헬라어 원어 성경은 도대체 뭐라고 돼 있는지를 한번 <clears throat> 찾아봐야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헬라어 원어에서 한번 번역을 해보니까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씨를 땅에 뿌리는 농부와 같다. 이게 원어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어디가 더 나아요, 번역이요?
현대인의 번역, 현대인의 성경하고 개역개정판하고 예, 현대인의 성경이 조금 더 원어에 가깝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현대인의 성경을 오늘 읽어드린 건데, 자, 이렇게 보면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처럼 이 비유도 농부가 상당한 역할을 할 것처럼 느껴지죠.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밭에 씨를 뿌리는 농부와 같다. 그런, 오, 하나님의 나라가 농부래. 그러니까 이 비유에서 농부가 대단한 일을 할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본문의 내용, 비유를 읽어보면 농부는 씨가 곡식이 되기까지의 과정에 전혀 개입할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본문의 비유를 뭐라고 그래요? 스스로 자라는 씨의 비유라고 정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하죠? 첫 번째 줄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씨를 뿌리는 농부와 같다. 그래서 농부가 뭔가를 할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들어가서 보면 농부는 아무것도 안 해. 농부는 몰라요. 씨가 떨어지면 그 씨가 어떻게 싹이 나고 곡식이 되고 어떻게 열매를 맺게 되는 과정에 있는지 농부는 전혀 모르는 겁니다. 씨가 곡식이 되는 모든 과정에서 주도적으로 일하는 건 농부가 아니라 땅이다. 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서 이 비유의 핵심은 이십팔 절인 것 같죠. 이십팔 절에 개역개정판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 이게 이 비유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씨에서 싹이 나고 이삭이 되고 충실한 곡식이 되는 모든 일은 전적으로 땅이 주관하는 일이라는 거죠. 농부는 전혀 개입하지 못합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창조의 사역에서 땅 대단히 중요한 존재죠. 창세기를 우리가 강해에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땅은 하나님과 동역합니다. 땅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의 동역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그래서 땅은 씨가 땅 안으로 들어오면 그 땅에 들어온 그 씨를 싹나게 하고 자라게 해서 열매 맺게 하는 창조의 일을 그 땅이 하죠. 그래서 이 본문 비유에 나오는 땅은 마치 누구와 같아요? 하나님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땅이 창조의 동역자로 하나님과 동역을 하고 있기에 우리는 요 땅, 땅에 이 비유에 나오는 땅은 아, 하나님이다. 그래서 씨를 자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구나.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구나. 그 일에 농부는 전혀 개입할 수 없고 농부는 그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는구나. 아, 이게 비유의 핵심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되죠. 그런데 자꾸 뭐가 걸려요?
맨 앞에 줄이 걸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땅에 씨를 뿌리는 농부와 같다. 근데 왜 자꾸 농부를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하셨지? 그러니까 자꾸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문의 내용하고 앞부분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절에 나와 있는 내용하고 약간 좀 충돌이 되면서 이 본문을 읽을 때 약간 의문이 생깁니다. 생기시나요? 이런 어려운 얘기를 제가 야외에서 하려고 그랬어요. 아, 제가 비가 와서 못하면서 이 하나님의 뜻인가? <laughs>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듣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인가? 저한테 책망을 하시겠죠. 너 야외에 가면서 그런 거 설교 준비했냐? 야외에 가면 조금 제가 자유롭게 설교를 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겠지만 오늘 여기 실내니까요. 자, 일반적으로 농사와 관련해서 농부의 수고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옛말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씨를 뿌리고 나서 그 씨가 우리의 밥상에 올라오기까지 농부의 여든여덟 번의 손길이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만큼 농부가 곡식을 추수하기까지 엄청난 수고를 하는데 그 모든 수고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싹이 나고 이삭이 되고 곡식이 되는 모든 과정에서 농부의 역할이 상당히 크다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 생각입니다. 곡식이 오기까지 농부는 대단히 수고를 많이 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씨가 곡식이 되는 과정에서 농부의 공헌은 전혀 없는 것처럼 설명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 비유가 말하려고 하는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가 인간의 노력이나 수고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나라가 아니다. 하나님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비유로 읽혀집니다. 보통 그렇게 이 비유를 보죠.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 보면요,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농부가 할 수 있는 건 기다리는 거예요. 비가 기다, 비를 기다리는 거죠. 그러면 땅이 알아서 하니까. 농사는 하늘의 도움과 땅의 신실함의 도움이 없이는 얻을 수 없습니다. 땅이 열심히 일해야 돼요. 하늘이 그리고 적당한 때 비를 내려줘야만 곡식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비유는 하나님의 나라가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강조하는 비유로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의문이 드는 거죠. 어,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씨를 뿌리는 농부와 같다. 그럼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하나님의 나라는 씨를 품은 땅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비유를 하셨어야 그 비유의 내용이 우리 가운데 딱 맞아떨어지는 거지. 비유의 내용에서는 땅을 강조하면서 왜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씨를 뿌리는 농부와 같다라고 농부의 포인트를 두셨습니까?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나라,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행하시는 나라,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나라 맞죠? 그럼 인간은 뭐 할까요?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 역할은 뭘까요? 우리 역할. 우리 역할. 주님은 이 비유를 시작하시면서 분명히 하나님의 나라는 씨가 떨어지는 땅과 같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마치 씨를 땅에 뿌리는 농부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을까요? 뭐를 말씀하시려고? 자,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요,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 모든 일 앞과 뒤에 농부의 역할이 나옵니다. 농부의 역할이 뭘까요? 우선 씨를 뿌려야 돼요. 씨를 뿌리지 않으면 아무리 땅이 능력이 많아도 열매를 맺게 할 수 없습니다. 땅과 분리된 씨앗은 싹이 안 나거든요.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그 일을 누가 합니까? 농부가 합니다. 농부가. 농부가. 마지막 부분에 보면요, 씨가 자라서 곡식이 됐어요. 추수 누가 해요? 농부가 낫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 땅이 하나님과 동역해서 하는 그 일 앞과 뒤에 농부의 일이 주어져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뭘. 우리는 그냥 구경하는 거지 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하시지만 그 일의 시작점에 누가 있어요? 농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점에 누가 있어요? 농부가 있어요. 어쩌면 마가복음을 읽고 있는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에 의해서 진행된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보호와 손길을 강력하게 기다리고 있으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공동체 구성원들을 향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하시지만 그 일의 시작과 마지막은 농부의 손길이 반드시 들어가야 한다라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교회 누가 부흥시키십니까? 하나님이 부흥시키시죠. 당연한 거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니까 하나님이 부흥시키십니다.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세우시죠. 그런데 그 시작에 누가 있어요? 여러분이 있어요. 여러분이. 마지막에 누가 있어요? 여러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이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제목 이렇게 정했어요. 하나님의 일과 우리의 일. 하나님의 일과 우리의 일. 제가 예전에 크레센트 파크에서 예배 드릴 때 그때 설교 제목도 하나님의 일과 우리의 일이었습니다. 아, 그때 시편 백이십칠 편 가지고 제가 설교를, 아, 백이십육 편 가지고 설교를 했었는데 그때도 똑같은 제목이었거든요. 백이십육 편 오 절과 육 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씨를 뿌려야 됩니다.
씨를 안 뿌리고는 거둘 수가 없어요. 그 씨 뿌리 누가 뿌립니까? 우리가 뿌리는 거죠. 우리가 뿌리면 하나님이 자라게 하십니다. 우리가 뿌리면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농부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수고는 믿음과 인내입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에서 씨를 뿌리고 곡식을 거두기까지의 농부의 수고가 나타나 있지 않죠? 농부는 그 과정을 모르는 존재입니다. 그러면 농부는 그때 뭐를 하느냐? 씨의 가능성을 믿는 겁니다. 씨가 땅을 만나면 싹을 낼 것을 믿는 거죠. 그리고 인내함으로 기다리는 겁니다. 또한 땅의 창조의 능력을 믿는 겁니다. 땅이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해줄 것을 믿고 기다리는 거죠. 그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면, 기다리는 동안 가만히 있지 않고 뭐 해야 돼요? 잡초 제거하면, 거름을 갖다 주면 땅이 힘을 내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거죠. 우리가 씨를 뿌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 모든 일들을 하실 거라고 믿고 인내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 잡초 제거하고 비료 갖다 뿌리는 일을 하면 하나님이 그 나라를 영끌어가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언제부턴가 교회 안에 믿음 만능주의가 만연해졌습니다. 믿음 만능주의. 분명 믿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믿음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믿음 만능주의를 앞세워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행하실 거라고 믿는 경우들이 있어요. 전혀 움직이지 않고 행동하지 않고 그냥 믿기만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 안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공급하시죠. 그러나 믿음 만능주의는 그러한 우리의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될 몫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생각하게 만들어요. 잡초는 뽑아야 되는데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씨는 우리가 뿌려야 되는데, 그리고 놔둘고 우리가 추수해야 되는데 그것마저도 하나님 보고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기도하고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해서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눈물로 씨를 뿌리는 수고를 하지 않는 거죠. 눈물로 씨를 뿌리는 사람이 점점점 없어지고 그저 하늘에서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사람만 점점점 많이 생겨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우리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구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우리가 못합니다. 우리가 한다고 까불면 그 교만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 일들을 진행하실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거든요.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예, 심고 물 주는 겁니다. 심고 물 줄 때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거지. 심지도 않고 물도 안 주는데 하나님이 다 하실 거라고 말하면 그거 믿음 만능주의에 빠진 잘못된 신앙이라는 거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우리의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일. 찾아봐야죠. 도대체 내가 해야 될 일이 뭔가, 교회 안에서. 여러분, 목사인 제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말씀 열심히 준비해서 우리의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에게 고단백에, 저지방 고단백의 <laughs> 말씀을 주는 거, 이게 제가 해야 될 일이죠. 여러분, 그거 잘하면 말씀이 전해지는 순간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 마음밭에 들어간 그 씨가, 말씀의 씨가 싹나고 열매 맺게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저는 뿌리는 일만 하는 거고요. 제가 뿌리지 않았는데 어떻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력으로 역사하겠습니까? 하나님 만홀히 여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과 하나님의 일이 있다. 이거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하는, 이게 지혜로운 신앙인이고 바른 신앙인이라는 거죠. 여러분, 저뿐만이겠습니까? 모두가 마찬가지죠. 부지런히 섬김의 씨, 봉사의 씨, 돌봄의 씨, 위로의 말과 같은 씨를 우리가 열심히 뿌리게 된다면 하나님이 그 뿌려진 그것 안에 열매 맺게 하심으로 우리 안에 낯들고 열매를 추수하는 기쁨을 얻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하신 다음에 그 영광 하나님이 받으시지만 누구도 받아요? 우리도 받잖아요. 여기서 열매가 일어나가지고 막 신앙이 자라고 교회가 부흥하고 사역을 막 왕성하게 하면 누가 기뻐요? 우리가 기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하셨는데. 그러니까 열매를 맺게 되면 하나님도 기쁘시지만 그 열매를 추수하는 우리도 사실 굉장히 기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과 우리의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나라, 세우시는 나라지만 그 나라를 세우는 일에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지혜로운 신앙인은 믿음 난농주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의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 열심히 물 주고 열심히 거름 주고 열심히 잡초 제거하는 것, 그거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교회 안에 든든히 세우기를 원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옆에 있는 지체에게 말 한마디 사랑스럽게 하는 것, 그게 예, 내가 해야 될 일입니다. 잘 뿌리, 뿌려진 씨 잘, 잘할 수 있도록 내가 옆에서 보조하는 거니까요. 여러분, 그런 예, 우리의 일을 잘 찾아서 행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